자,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주사위를 네 번 던져서 나온 각각의 수를 A, B, C, D라 할 때 연립방정식 ax 플러스 by equal 이, cx 플러스 dy equal 육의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의 수. 어, 요거를 구하라는데, 사실 이 문제를 이틀 전에 질문을 받았어요. 이틀 전에 질문을 받았는데 조금 정신이 없기도 하고 어, 살짝 먼저 풀어봤다가 아, 뒤였어요. <laughs> 어, 문제 자체가 어려운 개념은 아닌데, 개념상으로는 어려운 게 아닌데 실제로 이걸 세아리려고 하니까는 너무 좀 난잡해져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면서 고민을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예, 이틀 만에 이거를 이제 풀이를 합니다. 어, 물론 다 풀어보고 푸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문제를 풀다가 난잡해질 수 있다라는 거. 자, 우선 이거 보겠습니다. 어, 주사위를 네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 그러니까 어, 각각의 수는, 즉 A와 B와 C와 D는 각각 일에서 육까지 나오는 값이다. A가 될 수 있는 값, B가 될 수 있는 값, C가 될 수 있는 값, D가 될 수 있는 값도 각각 일에서 육까지다 라는 거. 그리고 어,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의 수 이렇게 있는데, 연립방정식의 해가 존, 존재하지 않는다. 자, 연립방정식의 해는 어, 총 일단 세 가지 형태의 것이 나옵니다. 첫 번째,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경우는 어, 해가 한 쌍, x가 얼마, y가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한 쌍 나오는 그런 어, 경우죠. x 얼마, y 얼마, x, y 이렇게 하면은 예, 뭐, 콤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나 나옵니다. 자, 이 경우는, 자, 일차 연립방정식에서 이 경우는 어, x의 계수의 비, y의 계수의 비가 서로 같지 않을 때. 자, 여기에서 보면은 어, A 대 C가 B 대 D랑 서로 같지 않을 때, 요때 이제 음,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해가 한 쌍 나오는 거죠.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해가 무수히 많을 때가 있는데, 자, x, y가 어떻게 되느냐면은 한 개가 아니고 뭐, 콤마 뭐, 뭐, 콤마 뭐 이렇게 계속 쭉 이어지는 무수히 많은 경우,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면 여기에다가 적당한 수를 곱했을 적에 완전히 식이 같아지는 경우입니다. 즉 A 대 B, 아, A 대 C가, 자, A 대 C가 B 대 D랑 서로 같고 그게 이 대 육이랑 서로 같아 버리면은 해가 무수히 많다. 예, 무수히 많은 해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우가 요 경우예요. 존재하지 않는 경우. 자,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A 대 C랑 B 대 D랑 서로 같은데 그게 이 대 육은 아닌 거죠. 이 대 육은 아니다. A 대 C, B 대 D가 같은데 여기까지는 똑같죠. 이 대 육은 아닌 거. 예, 요 계수의 비랑 같지는 않은 거. 요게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되는 경우죠. 하나도 없는 거. 하나 있는 거, 아주 많은 거, 무수히 많은 거, 그리고 아예 없는 거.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이거를 직선으로 표현을 하면 요거는, 어, 직선이 요거를 나타내는 직선과 요거를 나타내는 직선이 있잖아요. 한 점에서 만나는. 아유, 이, 안 나오냐? 녹색으로 가겠습니다. 한 점에서 만난. 요거는, 예, 일치한다. 두 직선이 일치한다. 요거를 나타내는 직선과 요거를 나타내는 직선이 일치한다. 그리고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어떨 때냐? 어, 두 직선이 평행하다. 예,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 뭐 얘기할 만한 게 뭐 없을까? 예, 요렇게 되고. 자, 그래서 이게 그래서 경우의 수로 엮여지면 어떻게 되느냐? 그죠? 예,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개념이라면 실제로 이 문제를 풀려고 하면은 이것을 경우의 수로 어떻게 엮을 것이냐에 대한 문제가 남는데, 제가 그거를 시도를 해보다가, 예, 억수로 난잡해졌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 잠깐 한번 끊고, 예, 했습니다.